안녕하세요. 봄날노인복지센터 김지수 센터장입니다.
작업치료사 임티입니다.
운동처방사 천태입니다.
안녕하세요. 봄날노인복지센터 작업치료사 임티입니다. 네, 이번 편은 전편 중그룹 운동을 이어서 상그룹 슬링 운동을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그럼 다 같이 상그룹 운동 배우러 가보실까요? 네, 저희가 돌아왔습니다. 네, 이번 편은 전편 중그룹 운동에 이어서 상그룹 운동을 보여드릴 건데요. 상그룹은 준비물이라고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이렇게 본체, 슬링 본체에 딸려있는 이렇게 벨트가 있어요. 이제 낙상 방지를 방지하는 벨트인데 이 벨트를 차시고 서서 하는 운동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스트랩 같은 경우는 팔을 한번 잡아보시겠어요? 응. 손을 이렇게 잡았을 때, 그쵸? 가슴팍에 손이 굽혔을 때 오도록 요 높이로 잡아주시면 되고, 요 높이 정도 되셔야 어르신들이 이게 벨트를 차고 계셔도 넘어지려고 하실 때 버티실 수가 있어요. 이게 너무 높거나 너무 낮아버리면 더 불안해 하시기 때문에 가슴팍 여기 명치 정도 높이가 네, 딱 적당하다고 말씀을 한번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운동 동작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르신들을 먼저 크게 크게 큰 걸음으로 한번 걸으실 건데요. 자, 오른발 왼발 큰 걸음으로 한번 걸어보실게요. 자, 준비 시작. 그렇죠? 손 쭉쭉 뻗어보세요. 손 쭉쭉. 그렇죠? 크게 무릎 더 높이 올려볼게요. 좋아요. 네, 쭉쭉. 네, 차렷 하시고, 자, 이번엔 같이 한번 열 걸음 걸어볼게요. 자, 준비 시작. 크게 하나, 둘, 그렇죠. 셋, 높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차렷 해주시고, 자, 이번에 하실 동작은 발을 오른발부터, 어, 제가 신발을 벗고 보여드릴게요. 오른발을 허벅지에 붙여서 한 발 서기를 한번 해보실 거예요. 요때 손은 명치로 차분히 모아주시고 운동해주시면 되세요. 자, 오른발 들어서 왼발 허벅지 옆에 착. 그렇죠. 버티기. 그쵸. 내리시고, 자, 왼발도 반대쪽 반대, 마찬가지로 허벅지에 착. 손 모으시고 버티기. 자, 요 동작입니다. 자, 다시 내리시고, 자, 오른발 붙여주시고 십 초 한번 버텨볼게요. 준비.
시작! 착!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어르신들 운동하실 때는 보통 오 초로 시작하셔서 오 초, 칠 초, 십 초, 십이 초까지 늘려주시면 되세요. 첫 시도는 오 초로 해주시고, 오, 잘하시, 잘하신다 하시면 십이 초까지 다들 버티시더라고요. 자, 다시 이번에 반대발 해볼게요. 왼발 허벅지에 착 올려주세요. 그렇죠. 준비 십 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손 딱. 그쵸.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내려주시고. 그쵸. 자, 스트랩 놓으시고. 저 다리 한번 이렇게 떨어볼까요? 개다리 춤추듯이. 그렇죠. 다리 근육 한번 떨어주시고. 심호흡 한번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네, 좋아요. 자, 이제 다시 스트랩 잡아주실게요. 자, 이번에 하실 동작은 발, 양발 같이 까치발을 들어보실 건데요. 어, 이 상태에서 팔은 쭉 뻗어보실 거예요. 양팔 쭉 한번 뻗어보실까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까치발 한번 들어볼게요. 까치발. 그렇죠. 음. 이렇게 되면은 이제 선생님 같은 경우는 조금 아직 이제 청춘이어가지고 잘 버티시는데 보통 어르신들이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리세요. 어, 다시 한번 어르신처럼 한번 해볼까요? 어르신처럼. 그렇죠. 이렇게 쏠리게 되세요. 어, 그렇게 되시면 어르신이 팔힘, 그 다음에 복근, 그 다음에 이 벨트가 이렇게 삼박자가 이루어져서 어르신이 조금 타이타닉처럼 이렇게 버티실 수 있는 동작이 나오게 됩니다. 자, 다시 제자리. 그렇죠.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손 넓게. 그렇죠. 어, 발, 발까치 발. 그렇죠. 앞으로 살짝 기대기. 좋습니다. 자, 앞에 보시고 삼, 사, 오. 내리시고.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손 멀리. 자, 까치발. 으쌰. 좋습니다. 오 초. 오, 사, 삼, 이, 일. 내리시고 천천히. 자, 팔 풀으시고. 많이 부들부들 떨리시는데 괜찮으시죠? 자, 손 한번 털어주실게요. 손 털기. 자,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좋아요. 한 번 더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네, 좋습니다. 네, 이제 다음 동작은 다시 한번 스트랩 잡아주실게요.
스트랩을 잡으신 손은 편하게, 뭐 꼭 명치로 안 갖다 대셔도 되고 편하게 잡아주시고, 이번에 하실 동작은 이제 다이아몬드 스텝이라고 많이들 아실 거예요. 근데 어르신들이 보폭도 좁아지시고 이제 나이가 드실수록 보폭도 좁아지시고 발걸음 자체가 좀 종종 걸음이 좀 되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그렇게 되면은 좀 낙상 위험이 조금 크다 보니까 그걸 좀 방지해 줄 수 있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 자세 이렇게 하시고, 자, 왼발 앞으로, 그쵸, 오른발 옆으로, 그쵸, 왼발 뒤로, 오른발 앞으로, 왼발 제자리. 자, 요렇게 되겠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 보이는데 이제 뭐 좀 스텝이 좀 익으게 되시면 어려움 없이 하실 수 있는 동작입니다. 자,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다시 왼발 앞으로, 오른발 옆으로, 왼발 뒤로, 오른발 앞으로, 왼발 옆으로, 제자리. 오케이. 네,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 시작. 셋, 넷. 그렇죠. 다시 한번 조금 빠르게 시작. 셋, 넷, 다섯. 좋습니다. 한 번 더. 그렇죠. 자, 조금 더 빠르게 한번 해볼까요? 그렇죠. 자, 이번에는 왼발이 먼저 앞으로 갔으니까 이번에는 오른발이 앞으로 가는 방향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 자, 오른발 앞으로. 그렇죠. 왼발 옆으로. 오른발 뒤로. 왼발 앞으로. 그렇죠. 제자리. 오케이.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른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조금 더 빠르게 시작. 그렇죠. 한 번 더 해볼게요. 이게 스텝이 되게 간단한 것 같은데도 이제 어르신들이 직접 운동을 하시면 정말 즐거워하시고 재밌어하세요. 그러니까 본인 발을 보시면서 이렇게 운동을 하실 기회가 사실은 점점 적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동작을 통해서 조금 어르신들이 스텝이나 이제 걸음걸이에 좀 자신감을 가질 수 있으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동작으로는요, 투명 제기차기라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손은 스트랩은 천천히 풀어주시고 편하게, 그렇죠. 이 상태에서 조금 스트랩을 쓰지 않는 동작이라 조금 올려줄게요. 네. 자, 제자리, 자, 준비 자세 시작이고, 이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바깥쪽 한 번, 안쪽 한 번. 그렇죠. 자, 왼손으로 바깥쪽 한 번, 안쪽 한 번. 그렇죠.
어, 이렇게 해서 번갈아 가면서 치시는 건데, 요거에 대한 지시사항은 이제 운동을 진행하시는 선생님께서 자, 오른손으로 오른쪽 바깥쪽 칠게요, 안쪽 칠게요. 이렇게 다시 한번 안쪽 칠게요, 바깥쪽 칠게요. 이렇게 지시사항을 해주시면 어르신들이 그걸 들으시고 오른손으로 오른발, 그렇지. 오른손으로 안쪽 발, 그렇지. 이렇게 인지적인 부분도 같이 운동을 하실 수 있는 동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천천히 오른쪽부터 오른손으로 오른쪽 발, 안쪽 발 하나, 바깥쪽 발 하나. 그렇죠. 왼쪽도 안쪽 발 하나, 바깥쪽 발 하나. 그렇죠. 이렇게 다섯 개만 같이 해볼게요. 자, 안쪽, 바깥쪽, 왼쪽도 안쪽, 바깥쪽. 준비. 시작. 오른쪽, 안쪽, 바깥쪽, 안쪽, 바깥쪽 하나. 자, 둘. 그렇죠. 안쪽, 바깥쪽 셋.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넷. 안쪽, 바깥쪽, 안쪽, 바깥쪽. 그렇죠. 차렷하시고, 자, 다리 한번 같이 개다리 달달달 풀어주시고, 그렇죠. 이번에 안쪽, 바깥쪽 했으니까 이번에 바깥쪽, 안쪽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엔 왼쪽부터 바깥쪽, 안쪽, 그 다음에 오른쪽, 바깥쪽, 안쪽이 되겠습니다. 자, 다섯 개 똑같은 방식으로 준비. 시작. 바깥쪽, 안쪽, 바깥쪽, 안쪽, 그쵸? 둘. 좋아요. 바깥쪽, 안쪽, 바깥쪽, 안쪽, 바깥쪽, 안쪽. 다시, 그쵸? 음. 마지막, 하나. 그쵸? 시작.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차렷 해주시고 다시 개다리 탈탈 털어주실게요. 음. 이렇게 다양한 운동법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서 운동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상그룹 운동을 함께 배워보았는데요. 가슴 벨트를 착용하고 서서 운동하는 동작 위주의 운동이라 평소에 서서 운동하기를 좀 꺼려하시는 어르신들도 즐겁고 재미있게 운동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봄날 노인복지센터 작업치료사 임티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슬링 운동 영상 보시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